한의사로서 여러 해 동안 진료를 하면서 전신쇠약으로 고통받는 노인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경상남도 진주에 사시는 김영수 할아버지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팔순을 넘기신 연세였지만 평소 건강하셨던 편이었는데 몇 년 전부터 점점 몸이 약해지시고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신 쇠약 증세가 심해져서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가 되셨습니다. 김영수 할아버지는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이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을 가누기 힘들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셨으며 쉽게 피로해지셨습니다. 이전에는 혼자서도 집안일을 하시고 동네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셨지만 점점 의지할 곳 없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식사량도 줄어들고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해 하루하루가 더욱 힘겨운 싸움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늘 깊은 한숨과 함께 슬픔이 서려 있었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마음에 아무리 힘들어도 티를 내지 않으려 애쓰셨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 노화로 인해 전신쇠약이 오기 쉬운데요. 오늘은 제가 전신쇠약을 극복할 수 있는 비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다음 건강 비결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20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시청하셔야 제대로 된 건강 비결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충격적인 진실들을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사로서 전신쇠약으로 고통받는 어르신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은 값싸고 구하기 쉬운 식재료 중 하나인 마요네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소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마요네즈가 지닌 영양적 가치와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이유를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요네즈는 주로 식용유, 달걀 노른자, 식초, 소금 등으로 만들어진 소스입니다. 이러한 재료들은 각각 우리 몸에 유익한 영양소를 다량 포함하고 있어 적절히 섭취할 경우 전신 쇠약으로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식용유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여 세포막을 튼튼하게 하고 에너지원으로 작용합니다. 우리 몸은 지방을 통해서도 에너지를 얻는데 마요네즈에 함유된 좋은 지방은 체내 에너지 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달걀 노른자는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 A, D, E 등 지용성 비타민을 제공하여 면역력 강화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특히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전신쇠약은 근육과 장기 기능이 저하되고 체내 에너지 생성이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몸을 구성하는 세포들이 제대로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고 만성 피로와 무기력함이 계속되기 쉽습니다. 마요네즈는 이러한 영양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요네즈의 고열량 성분은 체력 회복에 필요한 칼로리를 빠르게 공급해 줍니다. 저체중이나 영양 결핍 상태에 놓인 어르신들에게는 식사량을 늘리기 어렵더라도 마요네즈 한 스푼이 작은 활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요네즈 속의 식초는 소화를 돕고 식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전신쇠약으로 인해 식욕이 떨어진 노인분들에게 식욕 증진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식욕이 돌아오면 자연스레 식사량도 늘어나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선순환은 전신쇠약 극복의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물론 마요네즈를 무분별하게 많이 먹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만 적당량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전신쇠약으로 힘든 몸에 부족한 에너지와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좋은 보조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량의 마요네즈를 밥이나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고 음식 맛도 한층 좋아져 식사 시간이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마요네즈는 값싸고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어 경제적인 부담도 적습니다. 대형마트나 동네 슈퍼마켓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멀리 병원이나 한의원을 방문하기 어려운 어르신들께서도 가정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전신쇠약으로 지친 몸의 마요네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자연 치유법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요네즈의 매일 아침 한 스푼 섭취가 가지는 영양과 건강 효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신쇠약은 몸 전체의 기운이 떨어지고 근육량 감소와 함께 면역력 저하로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때 마요네즈를 꾸준히 아침 식사에 포함시키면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선 마요네즈에는 고농도의 지방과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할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 포함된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고 재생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전신쇠약으로 인해 근력이 약해진 노인분들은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하며 마요네즈는 맛도 좋아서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마요네즈에 포함된 식용유 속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만성 피로와 전신 쇠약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께 꼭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더불어 식초 성분은 소화 기능을 활성화시켜 식욕을 촉진하고 소화 불량으로 인한 영양소 흡수 저하 문제를 완화합니다. 매일 아침 마요네즈 한 스푼을 섭취하면 소량이지만 꾸준한 지방과 단백질 공급이 이루어져 몸이 점차 활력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전신쇠약으로 인해 식사량이 줄어들거나 영양 불균형 상태에 빠진 분들에게는 보조적 영양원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마요네즈만으로 모든 영양을 채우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 식단에 소량씩 추가함으로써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보탬이 됩니다. 그 외에도 마요네즈는 다양한 음식과 쉽게 어울려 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밥, 채소, 해조류 등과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이 배가 되므로 식사에 대한 흥미를 잃은 어르신들께서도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아침 식사에 마요네즈를 포함시키는 습관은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요네즈 섭취 시 유의할 점도 분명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째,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적당량을 지켜야 합니다. 하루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하며 저염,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달걀, 식용유에 민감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분들은 한의사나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처럼 마요네즈는 전신쇠약으로 고생하는 어르신들께 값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훌륭한 보조식품입니다. 단백질과 좋은 지방, 비타민을 소량씩 꾸준히 공급하여 몸의 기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일상생활에 자연스럽게 포함시켜 보시길 권합니다. 마요네즈를 선택할 때는 가능한 한 신선하고 품질이 좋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달걀을 사용해 만든 마요네즈는 영양소 손실이 적고 건강에 더 좋습니다.
또한 저지방이나 저염분 제품을 선택하면 과도한 지방과 나트륨 섭취를 막을 수 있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어르신들께도 안전합니다. 가공식품 특성상 방부제나 인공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요네즈를 섭취할 때는 하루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하며 이를 밥이나 채소와 함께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요네즈 단독으로 많이 섭취하면 칼로리가 높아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특히 전신쇠약으로 인해 운동량이 적거나 활동이 제한된 분들은 과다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신선한 채소와 함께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상추, 오이, 당근 같은 채소를 마요네즈와 버무리면 식감도 좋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또한 삶은 감자나 고구마에 살짝 얹어 먹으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몸에 부담이 적은 식사가 됩니다. 이렇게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고루 갖출 수 있습니다. 마요네즈는 열에 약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가열 조리 시 영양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요네즈는 가급적 신선하게 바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조리 후 마지막 단계에 넣어야 영양소가 잘 보존됩니다. 전신쇠약으로 체력이 약한 어르신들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달걀, 식용유에 민감한 분들은 마요네즈 섭취 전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이요법과 약물 치료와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여 섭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한편 마요네즈를 너무 자주 먹거나 과량 섭취하면 소화장애, 체중 증가, 혈중 지질 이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단 속에 적절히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요네즈 섭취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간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 매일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며 평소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운동을 병행할 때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마요네즈와 함께 신선한 채소, 곡류, 단백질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영양 상태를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신쇠약은 몸의 전반적인 기운이 떨어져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므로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맛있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 중요합니다. 마요네즈는 고열량 식품이지만 적당량을 포함시키면 에너지 보충에 큰 도움이 되므로 이를 활용한 식단을 꾸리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 식사로는 따뜻한 보리밥이나 현미밥 한 공기와 함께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에 마요네즈를 한 스푼 올려 채소와 함께 버무려 먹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소 흡수도 잘 됩니다. 예를 들어 상추, 오이, 당근, 무순과 같은 다양한 채소를 준비해 무침을 만들면 식사에 신선함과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때 채소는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 부드럽게 만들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덜합니다. 둘째, 점심과 저녁 식사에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반드시 포함시켜야 합니다. 닭가슴살, 두부, 계란, 생선 등 소화가 잘 되고 영양가 높은 음식을 선택하시고 이와 함께 마요네즈를 소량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삶은 달걀이나 찐 감자에 마요네즈를 살짝 발라 먹으면 부드럽고 부담 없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 또한 된장국이나 미역국과 같은 국물 음식은 체내 수분 보충과 미네랄 섭취에 도움이 되므로 함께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식사간 간식으로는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소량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기력이 약한 어르신들께는 과일의 자연당과 비타민이 큰 도움이 되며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공급하여 전신 쇠약 극복에 이바지합니다. 간식에 마요네즈를 직접 사용하기보다는 식사 위주로 섭취하고 간식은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1.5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하며 허브차나 보리차, 생강차 등 따뜻한 음료도 권장됩니다. 이는 몸의 노폐물 배출을 돕고 전신 쇠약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식단을 구성할 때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짠 음식, 맵고 기름진 음식은 소화기 부담을 늘리고 체력을 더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요네즈를 활용한 식단은 부드럽고 순한 맛을 중심으로 하되 풍미를 살려 식욕을 돋우는 방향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이처럼 마요네즈는 값싸고 구하기 쉬운 재료로 전신쇠약으로 힘든 어르신들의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보조식품입니다. 단백질과 좋은 지방, 비타민을 소량씩 꾸준히 공급하여 몸의 활력을 되찾도록 도와드립니다. 건강한 식단과 함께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하신다면 전신쇠약 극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실제 생활에 적용 가능한 여러 한의학적 조언과 실천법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